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사업하고 있는 최지, 에스피티 최지원입니다. 아, 너무 반, 반갑고요. 제가 어, 피엠을 만나서 건강과 재정을 함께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위대한 여자가 됐어요. <laughs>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어, 피엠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때 어, 제가 아이들만 가르치고 있다가 갑자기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수업 끝나고 앞이 왼쪽에 망막 박리가 왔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망막의 결과는 마지막에 실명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게 설상가상으로 <laughs> 병은 한꺼번에 오잖아요. 망막도 안 좋죠. 거기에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오늘 보시면 지금 힐을 신었거든요. 높은 건 아니지만 제가 그때 당시에는 어, 이렇게 굉장히 얕은 거, 어, 굉장히 기능성으로 얕은 것만 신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오른쪽 발목에 부종과 통증이 계속 이렇게 조금만 서 있어도 이렇게 생기거든요. 근데 을지병원에서는 뼈를 깎는 수술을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것도 족부 쪽에 굉장히 권위 있으신 분이 수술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수술을 해서 제가 이거를, 이게 나오면은 그냥 수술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어, 재활도 많이 오랫동안 해야 됐고, 또, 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제가 이게 잘 걸을 수 있는 거 보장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상태로 있을 때, 어, 제가 안 해본 게 있겠어요? 뭐 정형외과 갔다가 오후엔 가서 <laughs> 침 맞고, 그리고 눈을 위해서는 블루베리 먹고, 어, 루테인 여섯 개씩 먹고, 오메가 또 먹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다 했어요. 했는데도 이게 계속해서 재발을 하더라고요. 그럴 즈음에 피엠을, 어, 먹고 났는데 어느 순간 오 분만 십 분만 제가 책을 봐도 안통이 시작되고 안구건조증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했는데 그런 게 없어졌어요. 저도 모르게. 어, 그래서 이게 뭐지? 하면서, 어, 또 뭐든지 확실하잖아요. <laughs> 성격이 그냥 대충 넘어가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뭔가 하고 저를 위해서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어, 공부를 하게 됐는데 확실히 이게 기존에 제가 이렇게 접해봤던 제품들과 건강식품하고 차별성이 있더라고요. 그, 어, 여러분들이 지금 들으신 것처럼 엔티씨, 뭐 마이크로솔브, 피티씨 공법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제가 흡수가 굉장히 잘 돼서, 어, 개선이 된 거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될 즈음에 어, 이제, 이제 저희 남편이 명예퇴직을 해가지고 제가 또, 어, 뭐를 할까 하다가 아까 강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앞으로의 미래학자들이, 어, 최고의 유망 직종은 네트워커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거기에서 비전을 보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제품의 탁월성과 앞으로 미래학자들이 얘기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비전을 보게 된 거죠. 그러면서 저는 사실은 걱정이 됐어요. 왜냐하면 이게 제가 좋은 걸 먹어도 또다시 재발을 하기 때문에 아, 또 이게 또 나빠지지 않나 하는 그런 염려를 계속하고 지냈는데 제가 이 년이 넘게 지금 눈이 그 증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책을 볼 수 없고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오래 볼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어느 누구보다 책도 많이 보고요. 그리고 컴퓨터도 많이 보고 핸드폰도 많이 보고 그래도 시력이 더 좋아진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발목도 수술을 안 했습니다. 수술을 안 했는데 제가, 제가 알고 보니까 이게 물리치료하고 침 맞고 그런데도 개선되지 않았는데 이거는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됐는데, 어, 여기 있는 염증과 또 영양과 산소를 잘 전달이 되면서 거기에 있는 나쁜 것들을 해독을 시켜주니까 제가 발목이 치료, 자연치유가 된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어, 잘 볼 수 있고 <laughs> 잘 걸을 수 있고 이렇게 또, 어, 남들이 보면은 제가 예전의 모습하고 지금하고 좀 많이 다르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어, 촌스럽고 <laughs> 좀 그렇다고 했는데 지금은 갈수록 조금 이제 미모가 조금씩 빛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건강해지고 또 이렇게, 어, 외모적인, 외모적으로도 이게 독수가 빠지니까 또 얼굴 톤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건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지금 또 며칠 전에 나왔지만 더 강력한 또 이 코로나가 생겼다고 하잖아요. 이 시점에서 제가 어, 어느 누구 대기업에 삼십 년 다녔던 저희 남편보다 몇 개월 만에 그 이상의, 그것보다 더 이상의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를 갖고 제가 여기에 서 있다는 게, 어, 굉장히 축복이죠. 그리고 여러분도 그러한 축복을 함께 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놀랍죠. 지금 눈 얘기하다 보면 아마 눈 좋아지는 사례가 많고, 저도 어제 아, 아버지 기일이라 친정을 갔는데 셋째 오빠가 정말 당뇨로 눈 수술을 다 하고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근데 야, 형아 당화색소가 좋아지더라. 당화 그 색소가 떨어 별짓을 다 해도 안 했는데 니 거 좀 육 개월 먹고 좋아졌다고 형제들한테 막 먹다 안 먹는 형제들한테 먹으라고 할 정도로 분명한 건 피가 개선이 되고, 그죠? 내 몸의 세포가 영양을 먹고 그리고 불필요한 걸 빼내주니 놀랍도록 세포가 일을 하는 이런 제품을 여러분들 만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난 피엠 제품이 과연 어떻게 전달되고 어떻게 이루어지고, 건강 찾는 건 기본이고 더군다나 어차피 찾